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로앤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로앤피는 어, 아이티와 직접 민주주의가 결합된 시리즈를 시작을 오늘부터 했는데요. 그 정보기술의 발달이 직접 민주주의 정치, 직접적으로 법을 만드는 그런 사례를 저희가 첫 시리즈의 그 내용으로 그 시작을 했습니다. 장은영 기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윤창호법 얘기죠. 그 단체 톡방, 카카오 톡방에서 그 윤창호법이 만들어졌다, 이 얘기인데요. 좀 내용을 좀 소개해 주시죠.
네, 먼저 윤창호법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도로교통법 개정안과 특정범죄 가중처벌법 두 건을 담고 있는데요. 먼저 도로교통법 개정안을 보면 현재 음주운전을 적발 두 번 이상 된 사람에게 삼 년 이하의 징역을 처하게 된다. 이런 벌칙 조항이 있는데 이걸 한 번 이상 적발한 사람을 삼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하게끔 아주 강화한 내용입니다. 또 특정범죄 가중처벌법 개정안을 보게 되면 이제 음주운전으로 사람을 사망하게 한 경우 사형죄나 무기징역 또는 오 년 이상 징역에 처하도록 해야 한다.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 법안입니다.
한마디로 음주운전으로 잘못을 했을 때 아주 엄벌에 처해야 된다, 중형을 내려야 된다라는 그런 법을 새롭게 이제 개정을 해야 된다는 내용이죠. 근데 그 이게 이제 부산에서 음주운전 사고로 그 스물두 살의 청년이 지금 혼수 상태에 빠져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현재 이제 카투사 군 복무 중인 친구인데, 그 이 윤창호 씨의 친구들이 그 만들어서 더 화제가 됐었죠.
네, 네. 네, 네.
예.
법안을 만든 사람들은 바로 윤창호 군의 친구들인데요.
음.
대학 동기 한 명과 고등학교 친구들 열 명 이렇게 모였습니다. 음. 이분들은 서로 알던 사이는 아니었고 이제 창호 군이 사고를 당하, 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병원에서 처음으로 만났다고 하는데요. 이제 뇌사 상태에 빠진 친구를 보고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법안을 만들게 됐다고 합니다.
자, 그럼 법을 어떻게 만들려고, 바꾸려고 생각을 했는지 그 과정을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제가 지난 월요일에 국회에서 윤창호 군 친구들을 직접 만나서 한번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어, 도대체 전문가 도움 없이 어떻게 법을 만들 생각을 했는지 저도 정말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열 명의 친구들이 역할 분담을 해서 이제 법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누구는 이제 도로교통공단의 관련 규정을 찾아보고, 누구는 또 음주운전 처벌에 강한 해, 해외 사례를 찾아보고, 이런 식으로 자료조사를 각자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 창호군이 있는 병원의 중환자실 앞에 복도에 담요를 깔아놓고 새벽까지 아주 회의를 하면서 이 법안을 만들었는데요. 어, 이제 아무래도 지금 학기 중이다 보니까 서울에 있는 친구도 있고 또 목포에 있는 친구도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물리적으로 병원에서 만나기 힘들 경우에는 단체 카톡방을 많이 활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이 이 법안을 만들기까지 한 일주일 동안 시간이 걸렸는데요.
음, 굉장히 밤늦게까지 회의하면서 열심히 만든 법안이라고 합니다.
보통 국회나 정부에서 이렇게 법을 만들 때 그 자료조사도 하고 뭐 그 특히 이제 해외 자료 그리고 국내 어떤 그런 전문가들 의견 이런 거를 다 모아서 이제 법 개정안을 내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네. 네.
또 비슷했네요.
네, 네.
그러니까 이십 대 청년 친구들 열 명이 모여가지고 단톡방 만들어서 자료조사해서 우리 법 이렇게 한번 만들어보자 이 얘기를 했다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생각보다 근거가 많아서 법을 만드는 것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근데 이제 친구들이 그 내용을 모은 이후가 또 중요할 텐데 그게 국회까지 넘어온 또 과정이 또 있죠.
네. 네, 네, 네. 네, 이제 법안을 만들었으니까 발의를 해야 하는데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국회의원 삼백 명 전원에게 메일을 보냈다고 합니다.
예. 음, 음.
근데 아무래도 국회의원이 메일을 확인하기는 좀 힘들다 보니까 이 사고가 발생한 부산 해운대 갑 지역구 국회의원이 바로 하태경 바른미래당 의원이거든요. 그래서 하태경 의원한테 연락을 취해서 혹시 이 법안을 좀 발의할 수 있겠냐 이렇게 부탁을 했는데 하태경 의원이 너무도 흔쾌하게 아, 내가 대표 발의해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법안이 발의가 됐습니다. 또 이 법안이 사실 동료 의원들 열 명의 동의만 있으면 발의가 되는 건데 하태경 의원은 아, 이런 법안은 굉장히 중요하다. 또 친구들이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가 있다 해서 백사 명의 동의를 받아서 발의가 된 상황입니다.
아, 그렇군요. 각 당 대표들도 굉장히 그 이 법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노력을 또 많이 했다고 제가 들었어요.
네. 네, 이 친구들이 법안을 발의한 거에서 그치지 않고 이 법이 꼭 올해 안에 통과가 돼야 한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이제 서울 국회에 와가지고 각 당 대표들을 만났습니다.
네.
그래서 지난주 월, 지난 월요일에 김병준 자유한국당 비상대책위원장과 손학규 바른미래당 대표와 면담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올해 안에 이 법을 통과시키는 것을 당론으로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드렸고 두 분 모두 흔쾌히 아, 그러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또 문희상 국회의장과 오당 대표가 만나는 모임인 초월회가 있거든요.
네.
거기서도 이제 윤창호법이 거론이 됐고 의장님도 이런 법안은 무쟁점 법안이기 때문에 이번 정기국회에서 우선 처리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본회의 통과 가능성은 조금 밝아 보이는 현상이 밝아 보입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의욕적으로 지금 추진하고 있는 일종의 직접 민주주의의 한 가지가 이제 청와대 국민청원인데 이 친구분들이 국민청원에도 이제 했었다면서요.
아, 예. 음, 네. 네, 원래 처음 가장 먼저 했던 게 국민청원인데요.
예.
어, 그 청원을 올려서 이제 음주운전 처벌 기준을 강화해달라 이렇게 청원을 올려서 그게 이십만 명 이상 동의를 얻었어요. 그래서 박상기 법무부 장관이 직접 답변을 해주셨어요. 검토해보겠다, 노력하겠다.
네네.
근데 사실, 어, 그 이후로 뭐가 바뀐 게 없거든요. 그래서 아, 우리가 직접 법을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로앤피에서 이런 굉장히 그 의미 있는 일종의 현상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저희가 아이티 플러스 직접 민주주의라는 시리즈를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고요.
네.
이번 내용이 첫 회였습니다. 자, 이런 식의 어떤 입법, 법을 만드는, 그냥 일반 우리 시민들이 법을 만드는 이런 그 새로운 트렌드에 대해서 법조계도 또 이렇게 보는 시각이 또 있죠.
네. 네, 법률 자문 전문가로 알려진 이호영 변호사께서는 일반 시민들이 이렇게 법안 발의에 적극적으로 뛰어드는 현상은 굉장히 환영할 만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셨습니다. 다만 법안은 발의가 목적이 아니라 통과를 목적으로 해야 하기 때문에 법안을 심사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이 다른 법 체계와 잘 맞느냐 그 여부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어, 법, 다른 법률과 체계상으로 타당한 내용의 법안이 발의될수록 법안 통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반 시민들이 법안을 만들 때에도 이런 점을 고려해서 좀 정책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다면 좋겠다, 그런 제도가 필요하다 이렇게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IT 플러스 직접 민주주의라는 시리즈를 통해서 법이 만들어지는 새로운 어떤 그런 방식, 그리고 블록체인이라는 새로운 어떤 인터넷 그 온라인 체계의 새로운 생태계가 어떻게 정치와 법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앞으로도 계속 짚어볼 예정입니다. 장희정 기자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